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초반 기세를 어떤 팀이 잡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자, 사전적으로 막기 위해서 bottom적으로 내려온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음. 상대가 딩거를 가져간 경우에는 이런 플레이를 좀 또 자주 보여주죠.
그렇죠. 포탑을 깔아놓게 되면은 라인전 구도가 확 바뀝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방지해주고자 bottom에 내려와진 모습이 나왔었고요.
확실히 라인전 단계에서부터 어느 쪽 bottom 듀오가 주도권을 잡느냐, 푸시 주도권을 가져가느냐, 이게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세나가 후pick으로 나왔기 때문에 bottom 라인전 주도권을 바루스 세나가 좀 쥘 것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세나도 뒤에서 받아먹는 구도가 나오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활약을 하지 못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어, 라인을 좀 버텨주면서 여차하면
오, 예.
어 그리고 이거 킬각인데요.
밀어버리겠다는 생각이 돼요. 속박 들어갑니다.
어, 이거는 각이 너무 매서운데요.
킬각인데요. 그렇죠.
아,
아, 이거 힐까지 빠지고 킬까지 만들어줍니다.
이겼고요.
버블!
로어 드로.
한화생명.
이러면 자, 로또 살아서 도망을 갑니다.
네, 이거는 뭐 잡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집 가면은 라인도 땡겨지는 라인이거든요. 이거 십일을 손해가 좀 큽니다. 그러니까 풀베가 와주긴 했는데 미드에서도 딜교환을 요네가 조금 더 잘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루시드 선수가 계속해서 좀 압박을 좀 거세게 좀 받고 있어요.
사실 리신을 뽑았으면 이런 그림이 잘 나오진 않는데 구원 선수의 동선이 굉장히 좋았던 걸로 보입니다.
음,
야, 이거 벌써부터 이제 디플러스 기아가 눈치를 보면서 행동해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지금 놓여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런 bottom.
그러니까 bottom에서 득점 내보자.
자, 루시드.
바루스 점멸이 없긴 합니다.
자, 그래서 포기하고 킬 노리는데,
어, 이거는 각이 나왔어요.
그렇죠.
와, 클린 히트로 잘 때렸네요.
맞습니다. 리신이 위쪽에서 보였다가 아래쪽 정글을 이제 돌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바로 bottom으로 뛰었던 게 또 유의미했고요. bottom은 한동안 좀 주도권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십일월도 나름 중후반 캐리하는 원딜이기 때문에 bottom에서 라인전 적당히 진행해주다가 중후반 캐리를 좀 보고 있을 것 같고요.
음,
자, 이제 그래서 어, 또 역시나 이 상황 이후에 말씀하신 것처럼 디플러스 기아는 후반 가는 조합이니까요.
네,
이렇게 넘어지지만 않으면 누, 그, 그냥 아예 뻗 케이오만 안 나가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로키 선수가 지난 그 브리온전 삼 세트에서도 요네를 활용을 했었고 멋진 활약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활약상이 좀
자, 미드.
그래도 운명봉인하고 점멸 다 있긴 한데 이거 배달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시야가 없습니다.
어, 이거는
배달 됐거든요?
이러면 와, 이걸
죽었죠. 네,
깔끔하죠, 디플러스 기아.
주변에 친구들이 있어서 그런가요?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위쪽으로 편하게 올라가려고 하다가 허리를 제대로 끊긴 거죠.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의 날카로운 플레이였습니다.
루시드의 판단 굉장히 좋았습니다.
루시드.
그,
이게 생각보다 바루스 라인, 바루스 세나가 라인전이 일찍 끝나서 기분이 좀 나쁘거든요, 지금 당장은.
네.
자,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 지금 빠르게 미드에 텔레포트를 못하면서 자, 전령을 좀 준비 중인 건가요?
전령. 세나의 변수가 어떻게 터져나올지도 좀 궁금하고요.
자, 사일러스까지 내려오는 동선인가요? 자, 여기서 큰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top 라인은 손해보고 있어요, 한화생명이.
자, 그렇다면 저 top에서는 좀 미니언이 좀 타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자, 전령을 때려주고 있는 거 한화생명입니다.
먼저 치는데 디플러스 기아도 이니시가 없는 조합은 아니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거 한화생명이 치다가 만약 상대에게 어, 예, 디플러스 기아가
그렇죠. 이거 오른 뿌 타이밍 봐야 돼요.
자,
그렇죠. 잘 덮쳐서 잡아먹으면 한화생명 그냥 한 방에 케이오입니다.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어,
그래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 먼저 보자.
그래서 전투를 전환할 생각 살짝 했던 것 같은데 오, 빵!
자, 대장쟁이신의 부름. 자, 들어가면서 예타.
와, 점멸로 잘 들어갔고요.
하지만 오른 체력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사일러스 바루스 궁이 초대박 났어요, 지금. 초대박이에요, 지금.
어,
자, 들어와서 공격이 뜨고요. 자, 이런 풀베는요.
그래서 결국 한 번 더 들어가나요? 한 번 더 들어가나요?
그렇죠.
자, 음파 맞췄고.
음파까지 맞춰놨거든요.
디플러스 기아가 쓰는 그림인데요.
Double kill!
아, 더블 킬에서 트리플 킬까지 가나요?
와, 아니 방금 풀베이 사일러스 바, 바루스 궁이 진짜 대박이었는데요.
Triple kill! 와,
아니, 너희 너희 공 좋더라.
그렇죠.
뺐다 묶어버리면 됐잖아요.
맞습니다.
자, 이러면 저 음파를 피해줬지만,
오, 예.
운명봉이?
자, 들어가 운명봉인.
뭐? 어, 이러면 루시드도 좀 위험하지 않나요?
리신 녹일 수 있나요?
자, 구원 들어가면서 데미지가 됩니다.
예.
루시드 잡았고요.
하지만
그래도 풀베가 풀베가
그리고 풀베가 풀베가
하지만 여기 타워.
근데 포탑 포탑 포탑. 오, 예.
아, 오!
어?
와!
자, 여기 들어갑니다.
와! 구원?
여기서
잡고 죽긴
어.
오!
하겠지만 예, 일단 잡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미드까지 밀고요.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야, 여기서 대량 득점.
와, 와.
야, 여기서 좀 화끈한데요.
루피는 살았어요.
예.
그리고, 그리고 풀베 지금 사일러스 데미지 이상하죠, 한타 때 사천오백십이.
많이 이상하죠?
일단 여기서 오른이
여기서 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후 그리고 앞장을 빵!
후하고 점멸궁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왼쪽에서 풀베가 바루스궁이
여기서 궁극기가 와,
후어!
초대박이 나요. 속박 한 명, 두 명,
두 명,
사일러스가
세 명.
세 명.
옆구리에서 파고든 플레이가 진짜 매서웠습니다.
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도 그 와중에 한화생명이 한번 잘 빼는가 싶어서 역으로 먼저 잡아내는 장면이 나오려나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그런 장면이 나왔던 건 아니고 십일 회 트리플 킬. 또 상황이 여기서 일단락 되나 싶었습니다만 좀 더 욕심을 내죠.
그렇죠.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도 욕심 낼만 했던 게 사일러스도 옆에 있었고, 근데 여기서 조금 위험한 듯 했으나 풀베의 사일러스가 또 급한 불을 끈 느낌이고요.
네, 그렇죠.
자, 오, 자, 잠시만요.
어? 어, 뒷거 죽었어요.
자, 루피 잡아내면서 다시 한번 득점 올리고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좀 토스가 된 느낌이었던 것 같죠?
맞습니다. 그라가스 궁이 빠져있죠.
음, 자, 술통 폭발 멋지게 들어가면서 상대방을 빼는 그런 느낌이었었고, 자, 세 번째 드래곤입니다.
어, 그래서 세 번째 드래곤은 이거 한화생명이 챙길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자, 루피가 없는 상황에서 이것까지 주는 게 맞나요? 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 대 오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되면 여기 사 대 오.
디플러스 기아가 자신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네. 자,
근데
글쎄요.
운명봉인.
운명공이
자,
오, 예.
들어가고 풀베 녹았는데요.
측면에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이러면은
어어?
어?
네.
자, 이거 못 가잖아요.
그렇죠. 이거 줘야겠죠?
어, 상대 이거저거 빠졌으니까 좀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한화생명의 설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그 설계 과정에서 로키가 왼쪽으로 파고드는 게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죠. 요네가 나름 또 저렇게 기습적인 이니시가 가능한 챔피언인 게 맞거든요.
자, 요네의 측면에서의 대치 좋았었고 여기서 어떻게 루피 선수가 잡혔는지 보시죠.
미드에서 아 이게 하이머딩거에게
아, 속박부터 그리고 토스
아, 네. 마지막 포옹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저게 또 세나의 변수거든요.
맞습니다.
검은 안개의 저주를 가려주고 마지막 포옹 던지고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도 여기서 사 대 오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으로 갔던 건데 왼,
여기입니다.
여기서
왼쪽에서 로키가 운명공인 풀베를 정확히
와.
와,
묶어줬습니다.
자, 사일러스.
야, 이건 진짜 멋졌네요. 다시 봐도.
예.
그러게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마 전투 준비 태세를 갖추고 내려오려고 할 것 같아요. 네, 슬슬 합류하고 있죠.
자, 그래서 자, top line을 버리면서까지 바로 미드 지역에 도착한 로스터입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십일회의 아이템이 좀 빨리 업그레이드 된 느낌도 있습니다. 오른의 leveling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맞습니다.
자, 정석이 돌아갑니다.
크라켄 학살자를 업그레이드를 시켜줬죠.
그리고 아까 바루스 궁 맛 좋았거든요.
네.
뺏었고요.
삼 인 속박 걸렸었죠? 다시
맞습니다.
그렇죠.
한번 그 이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로키 다시 각을 보고 있는 루스터의 체력이 빠지고 있습니다.
어, 약간 poking 됐어요. Poking 됐고 바루스 부패 사슬. 오, 예.
오 진짜 하...
오, 무빙!
그리고 여기는
영어로 부패 사슬.
자, 이러면 하지만 타나토스였습니다.
오, 오른도 버텼고요 일단.
꽝.
어 근데 오른 체력이
솔자 폭발 체력이 일!
오, 예. 근데 일단 오른이
자, 오히려 들어갑니다.
어 근데 바루스 찼어요 지금 루시드가.
이거저거 남기고 왔. 와, 제대로 찾는데요.
근데 운명공이 잘 들어갔고요.
그런데 그런데 라헬을 라헬을 라헬을
이러면
라헬을 라헬 잡아냈
라헬을 잡았어요. 라헬 잡았고
자, 그 한타 조금 더 보시죠.
이후에
로키. 근데 이거
와, 체력 관리 잘 되는데요?
근데 풀베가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풀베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top에서 덮치는 플레이가 디플러스 기아가, 예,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가 더 좋은 그림으로 보이죠.
그렇죠.
서로 간의 핑퐁이 확실히 좀 매섭고
그리고 풀베
와, 다시 한 번 더
아름다웠습니다. 풀백
파고드는 플, 오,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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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오.
뒤로 오!
와 카서스 어딨어?
네, 그리고
와 잡아냈고요. 구원까지.
여기까지 잡히면서 이것이 바로 Dplus K 한타다.
루시드 디플러스 기아.
와
서...
세나픽의 이유도 제대로 보여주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러니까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하나 끊어먹는 과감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플레이 메이킹에 특화되어 있는 챔피언은 지금 딱히 없는 느낌이거든요. 뭐 그라가스 요네가 밀고 들어가는 initiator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맞지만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그 챔피언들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변수는 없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서, 그리고 미드를 지금 좀 어떻게든 공략을 하고 싶은데 이게 상대 원딜이 십일이고 이런데 이게 뭐가 될까요?
그리고 네, 청소기 오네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블루까지 지금 <laughs> 아니 배터리 성능을 더 늘렸어요 지금.
네.
아, 여기서 네, 소프트웨어 안정화까지
<laughs> 그러니까 안 돼, 안
그러니까
완벽하게 시켜놓고
되겠다.
이거 승부수를 띄워볼 생각인가요?
있습니다.
이거 승부수 같죠?
들어와.
네.
자, 이렇게 끌려가서는 답이 없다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타는요.
이거 근데 많이 위험하긴 하거든요, 한화생명.
네, 어떻게든 위험하다면
이거 끝까지 치면 다 쓸릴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엔 풀베가 운명공인이에요.
네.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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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도가 안 좋은
그리고 오른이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것 같은데요. 이미 구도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일단 하이머딩거 터뜨렸고요.
자, 여기서 요네.
나름 와, 그런데 이게 밀고 들어오면, 아, 이거 밀고 들어오는 걸 어떻게 라헬이 딜하는 걸 밀고 들어오는 플레이를
근데 풀베도 우명봉이 대박 났고요. 그리고 라엘이 딜해요.
맞습니다.
저지를 없죠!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뒤로는 여기서 외로운 상황이었었고요. 계속
아 그리고
없죠!
갑니다.
계속 갑니다. 더블 킬.
아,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
이거 루어도 위험하죠.
디플러스 기아
루어도 위험하죠.
이러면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triple
Triple kill.
자, 에이스하면서 마무리해버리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kill! 에이스! 좀 있으면 칠천 골드가량 격차가 벌어질 것으로 보이고 십일의 아이템은 계속 더 보강이 되고 있고
네,
제약골드 오백오십 골드.
한화생명 좀 암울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만큼 어려운 상황에서 역전 가능성이 어, 높진 않습니다.
네.
하지만 해봐야겠죠.
네.
실수를 받아 먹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이드 어차피 돌아도
네.
아니 이거 일단 다른 것보다 레벨 차이가 너무 심하네요.
답 없다. 그러니까 막 걸죠. 디플러스 기아가 지금.
네.
자, 일로 와봐. 세 명 때려버립니다.
그리고 하이머딩거 수류탄 대박 났고요.
타나토스. 자, 여기서 체력 관리 좀 안 되고 있는, 매번 체력 관리가 안 됩니다, 로스터.
이게 디플러스 기아가 지금 영리한 게 여기서 안 싸워줘도 어차피 우리가 라인 관리 드래곤 이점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들어가진 않은 겁니다.
음. 맞습니다.
아 여기 어두운데 무섭지 않나요? 무섭지 않나요?
자, 아이템 강화도 어 예.
그래서 로스터가 좀 봐주는데요. 한번 싸워보자.
예.
시켜줬고요, 풀베.
어, 안 됐죠?
어, 안 됐네요.
네.
<laughs>
<laughs> 된 걸로
조금만 기다려.
그렇죠.
보였었는데, 네.
어 근데 오른 포커싱하면 그렇죠.
그리고 어쨌든 드래곤 먹었고요.
오른 포커싱하면 못 이겨요.
한 번 더.
그리고 바루스 노플, 바루스
어, 어, 예.
자, 들어가서 풀베가 좀 입구적이 있는데요.
노플, 바루스 노플.
풀백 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조냐 있어요. 조냐 있어요.
그렇죠.
예.
조나는 시간 버텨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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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그리고 루시드가 지금 안 죽습니다.
운명봉인.
루시드가 와!
오, 아,
로키가 아,
와! 루시드
아.
역부족이에요.
방금 리시 피지컬 너무 좋았고요.
역부족이에요. 예.
자, 그리고 청소기 돌아갑니다. 쭉쭉 청소기 돌리면서 자, 밀고 들어가는데요.
네.
이거 게임 한 방에 끝날 것 같은데요?
한 명도 안 잡혔잖아요.
그렇죠. 순간이동으로 옵니다. 타나토스.
레넥톤 세나로 막을 수가 있나요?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
자, 상당히 어려운 분위기.
네, 오늘 풀베는 포탑을 좀 많이 맞아요.
자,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근데 십일월 상태가 좋아요.
네.
그쵸. 자, 게다가 여기서 뭐 강신 있고,
그리고 강신으로 체력 늘리면 된다.
와, 강신 있네요.
<laughs> 그러게.
<laughs> 강신 가져왔네요.
야, 강신 있는 사일러스.
아니,
우와.
어,
사일러스 궁극기 활용이 너무 좋은데요, 이번 경기.
네. 오,
그리고 와!
일로 와봐.
야,
야, 파워.
와, 풀베!
풀베.
이것이 바로 풀베다. 과감성 뭐예요 오늘?
D플러스 기아.
이것이 디플러스 기아의 어, 저력이다. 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엘이 일부러 지금 딜량 약간 늘려고 앞으로 가는데
이러면서 경기 잡아냅니다. 지지.
지지.
저 이번 경기 초반에도 그렇고 후반 가면 좋은 조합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중반부터 일어서는 속도와 와, 차이를 벌리는 이런 것들 보세요.
네.
야, 오늘 경기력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Dplus Kia, 어, 오늘 좀 좋은데? 라는 생각이 디플러스 기아를 응원하는 팬분들이 좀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경기력 면에서는 좀 만족할 만한 그런 경기가 펼쳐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전체적인 지표에서 어, 디플러스가 아주 고르죠. 그리고 미드와 bottom 지역에서 원딜의 딜량이 아주 고르게 서로 간에 나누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었고요.
음.
그리고 오른, 아, 뭐 노릴 때마다 죽지를 않고 부사신입니다.
어, 네.
그렇죠. 그 과정에서 너무 좋았던 게 루시드가 일단 초반 상황을 다 풀어줬어요.
음.
미드에서도 그렇고 bottom에서도 그렇고 살짝 안 좋았던 상황이 있었는데 잠깐 있었거든요. 그 상황을 루시드가 다 풀어줬었고, 그리고 한타에서 풀베 사일러스 스틸 궁극기 초대박.
음. 음.
몇 번이나 난지 모르겠거든요.
어, 피오지 투표를 루시드를 하셨나봐요.
아, 그런가 봐요.
저 썼다가 바꿨습니다.
어, 어 그래요?
<laughs> 그럼 네, 루시드냐
썼다가 바꿨어요.
어, 아 그렇죠.
풀베냐 지금 예, 좀
여러분은 누구신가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 생각도 한번 보겠습니다.
채팅창에서도
저는 썼다가 바꿨거든요.
아, 그래요?
음,
아, 루시드였다가 미드 쪽으로 풀베로 갔다.
어, 어떻게 하셨죠?
지금 느낌이 다 그렇지
예,
<laughs>
않았나요?
딱 그렇게 얘기한 거 같은데 뭐,
어,
예, 그 말에 좀 전략이 좀 숨어 있었잖아요.
예,
말 안 했는데.
저희 눈치
예.
예.
빨라요.
그러,
<laughs> 아, 그럼요.
<laughs> 네,
그러시네요. 예.
<laughs> 어, 많은 분들이 또 피오지는 뭐 루시드 얘기 많은데요?
네.
어, 리신,
어.
풀베도 또 한타 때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다
어, 풀베도 나오고.
그 전령에서 한타가 기가 막혀,
보니까 예.
예.
막힌 장면이 계속 생각나거든요, 저는.
<laughs> 오른은 슬프다 뭐예요?
그렇죠.
<laughs> 오른은 슬프다.
예.
아, 그렇죠.
오른도
아,
오른도 굉장히
엄청
혹시
잘해줬는데.
잘했거든요.
오른일지도 모릅니다.
저
피오지 나왔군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피오지는 풀베.
풀
풀베.
<laughs> 사일러스.
누가 받아도 이상하진 않았는데 확실히 풀베가 한타에서 활약했던 그 장면들이 임팩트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삼 인에게 부패 사슬 들어가면서 거기서 게임을 끝내버리는 장면까지 나왔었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 풀베.
사일러스가 옆구리에서 치고 들어가는 플레이를 했을 때 굉장히 위력적인 픽인데 풀베 선수가 사일러스 플레이의 정수를 제대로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강타를 활용해서 적 궁극기를 잘 응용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전투 때마다 그런 장면이 계속 나왔어요.
맞습니다. 사일러스 궁극기로 뭐 바루스 궁극기도 뺐고 운명봉인도 뺐고 강신도
네.
어,
뺐고 진짜 스틸범이었어요. 도둑이었어요, 도둑.
네, 정말 이번 경기만큼은 전지전능한 그런 사일러스가 강림한 그런 느낌이었었고, 예, 그만큼 또 우리 뉴클리어 해설에게 극찬까지 받고 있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경기력 최고였습니다.
네, 풀베.
아, 오늘 또 풀베, 또 어쩌면 오랜만에 인터뷰.
어, 오늘 만약에 디플러스 기아가 승리하면 풀터뷰가 기다리고 있고요.
어, 인터뷰가 이거, 이거 많은 분들
그러네요.
네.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네.
좋습니다. 과연 그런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이 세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